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비가 좀 내린 뒤로 이 산속에 들어와 보니까 온갖 종류의 버섯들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이렇게 군데군데 알 수 없는 버섯들이나 독버섯들은 눈으로 그냥 구경만 하고 패스하고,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추석 전후로 해서는 능이철이 되죠. 근데 능이 같은 경우는 이 자리 알고 채취한 고수들도 그게 진짜 발품을 팔아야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 유튜브라든가 다른 능이 방송들을 보고 능이 채취하러 한번 가볼까 했다가 허탕치고 내려온 그런 경험들도 있으실 겁니다. 근데 능이 송이뿐만이 아니라 이 버섯은 알면 알수록 또 좋은 야생 식용버섯들도 참 지천에 많이 깔려 있고 많습니다. 해서 그 독버섯과 확실한 구별을 하고 야생 식용버섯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여기 바로 이렇게 살색을 하고 있고 이제 막 올라오는 버섯입니다. 여름에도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가을에도 또 새로 올라오는 이 버섯은 이렇게 참나무 밑둥이나 그 외 다른 나무들 뿌리 밑둥에서 주로 많이 올라옵니다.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다발로 해서 올라오고 살색을 합니다. 갓 잎면 살색, 방사선상의 줄무늬에 주름살에 턱받이가 없는 식용버섯, 뽕나무버섯 부치이고, 이 버섯은 손톱만큼 따서 맛을 봐도 이 단맛이 나고 그 은은한 향이 참 좋습니다. 그 옆에는 이제 갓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. 식용버섯, 뽕나무버섯 부치였고, 또 자리를 이동해서 저 앞에 이 버섯이 보입니다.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바위 밑에 틈새에서 멀리서 봐도 흰색을 하고 있습니다. 가까이서 가서 보니까 바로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. 근데 가시 많이 펴졌습니다. 비온 뒤끝이라서. 자세히 보겠습니다.
갓 윗면의 모습이고 흰 털이 있다가 이제 없어집니다. 여기 주름살이 느타리 버섯처럼 생겼습니다. 해서 땅 느타리 버섯이라고 하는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. 이 정도 되면 갓이 펴져 가지고 이 채취할 정도는 지났습니다만 설명용으로 드립니다. 이것은 식독불명으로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식용버섯으로 식용을 합니다. 지금 이 정도면 이제 갓이 비온 뒤에 활짝 펴졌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채취하는 시기는 지났고 약간 둥글고 깨끗할 때 그때 정도 채취하기가 딱 적당합니다. 그리고 또 자리를 이동해서 멀리서 봐도 황금색의 버섯입니다. 이 꾀꼬리 버섯이 붉은색의 작은데 이것은 황금색을 하면서 이 꾀꼬리 버섯인데 크기도 더 큽니다. 이 특징이 꾀꼬리 목처럼 주름살이 나팔 모양으로 올라가죠. 이게 특징입니다. 향도 좋습니다. 맛있는 식용버섯, 꾀꼬리 버섯입니다. 오이향이 난다 해서 오이꽃 버섯이라고도 부르고 또 이 황금색을 띈다 해서 황금꽃 해서 황화버섯이라고도 하고 꽃버섯이라고도 부릅니다. 이 꾀꼬리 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좋고 항암에도 좋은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이 황금색을 띈 것은 다른 붉은색 띈 것보다는 크기도 더 커서 이 먹을만 합니다. 이 옆에도 여기도 꾀꼬리 버섯이었고 또 자리를 이동해서 저 앞에 이 버섯이 보입니다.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근데 갓 윗면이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하고 가장자리 쪽으로도 벌어져 있죠. 이거 식용버섯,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. 이거 고급 식용버섯에 속합니다. 대는 단단하고 그물 모양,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또 자리를 이동해서 산행하는 중에 이렇게 약간 흰색으로 보이면서도 갓 윗면이 밤색으로도 보입니다. 그물버섯이고 대가 이 그물망처럼 돼서 자주색을 띠고 있죠. 털밤 그물버섯입니다. 식독불명으로 되어 있지만 사람들이 식용버섯으로 식용을 합니다. 부작용은 없습니다. 그물 모양, 대 모습, 이 대가 특징이죠. 털밤 그물버섯, 식용할 수 있는 버섯입니다.
저 앞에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털밤 그물버섯. 이 대, 이걸 특징입니다. 또 그 부근에 이 털밤 그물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밤색. 근데 대를 보면 길고 대 모양이 다르죠. 긴대밤 그물버섯. 식독불명으로 되어 있지만 식용버섯에 속합니다. 이쪽에 여러 개 몇 개 나고 있습니다. 긴대밤 그물버섯. 그리고 또 자리를 이동해서 이 앞에 버섯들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만져보니까 끈적끈적하니 미끌미끌합니다. 따보면은 대도 습할 때는 끈적끈적하니 미끌미끌하고 건조할 때는 미끄러운 것이 좀 덜합니다. 간 밑면이 황금색, 연한 노란색이 아주 선명합니다. 황금신 그물버섯, 적색신 그물버섯이라고도 합니다. 식용버섯입니다. 이렇게 갈라보면은 색이 변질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. 요즘 한참 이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또 산행 중에 꾀꼬리버섯, 붉은 것 꾀꼬리버섯입니다. 이렇게 붉은색, 노란색, 또 황금색 식용버섯입니다. 크기가 적어서 그렇지 오이향도 나죠. 그래서 오이꽃 버섯이라고도 부르는 꾀꼬리 버섯입니다. 식용버섯, 꾀꼬리 버섯이었고, 또 저 앞에 소나무 밑둥에서 버섯이 올라옵니다. 가까이 가서 보면은 크기는 적지만은 바로 꽃송이 버섯입니다. 맛있는 식용버섯이고, 이 꽃송이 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좋고 항암에도 좋은 식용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또 자리를 이동해서 이 산 초입 부분 같은데 등산로 주변에 국수나무 밑에 이런 데서 많이 자생을 하는 버섯입니다. 이렇게 살색을 하고 있고 중앙이 오목하고 방사선상에 줄무늬가 있고 전체적으로 색깔이 보십시오. 갓 윗면하고 밑면 주름살이 성기다 엉성하죠. 전체적으로 살색을 하는 섹시 졸각버섯입니다. 자주색을 띠는 자주 졸각버섯도 있습니다. 식용버섯입니다. 먹어보면 생각보다는 식감이 쫄깃쫄깃합니다.
이 옆에도 몇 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또 산행 중에 저 앞에 이 버섯이 보입니다. 멀리서 봐도 푸른 청기와 기와장처럼 생긴 버섯입니다. 기와버섯입니다. 청기와 닮았다 해서 청기와 버섯이라고 합니다. 가시 펴지면은 이 중앙이 오목해집니다. 처음에는 둥근 산이었다가 흰 주름살 대의 모습이고, 이 기와버섯은 식용버섯입니다. 그리고 또 자리를 이동해서 나무에서 이 싸리버섯 종류인데 좀나무 싸리버섯입니다. 이것도 식용버섯입니다. 근데 한 끓는 물에 데쳐서 이, 삼 일 정도 찬물에 우려내서 검은 물이 다 우러나게 해서 요리해서 먹는 좀싸리버섯입니다. 그리고 또 자리 이동해서 언뜻 봐도 이렇게 다발로 올라오는데 막 올라올 때는 전체적으로 노란색이 진하죠. 이거 따보면은 갓 밑면이 칙칙하고 손톱만큼 떼어보면 쓴맛이 납니다. 독버섯, 노란 다발버섯입니다. 한여름 장마철 뒤에 많이 올라오고 가을에도 이렇게 올라온 것이 있습니다. 독버섯, 노란 다발버섯이었고, 또 자리를 이동해서 이쪽 주위에 버섯들이 여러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땅에서 올라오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고 이 습할 때는 미끌미끌하면서 이 물기, 수분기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또 건조할 때는 더 건조해지고, 이게 바로 적색신 그물버섯, 황금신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. 식용버섯입니다. 감 밑면이 참 황금색처럼 선한 노란색을 띠고 있죠. 그리고 대도 미끌미끌합니다. 황금신 그물버섯, 적색신 그물버섯, 식용버섯이고, 이 버섯은 특징이 쪼개보면은 색이 변질되지 않고 이렇게 습할 때는 미끌미끌합니다. 건조할 때는 또 미끄런 것이 덜합니다. 식용버섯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털밤 그물버섯, 식독불명이지만 식용버섯이고, 또 이렇게 연기에 그을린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합니다. 전체적으로 또 노란색을 띠고 대가 그물망이 있는 것이 특징인 노란대망 그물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근데 이것과 비슷한 대가 분말에 묻습니다. 그 노란 분말 그물버섯은 독버섯으로 분류합니다.
이것은 노란대망 그물버섯 식용버섯이고 가끔 이렇게 쓴맛이 나기도 합니다. 끓는 물에 데치면 노란 물이 참 많이 우러나옵니다. 오늘은 능이 송이도 당연히 좋지만 또 알면 알수록 이 좋은 야생 식용버섯들 소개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